오늘 배울 곡은요, 바로 방금 모아 씨가 그 상상한 그 노래예요. TWICE의 What is Love입니다.
그게 언제쯤일까? 어떤 사람일까? I wanna know. 사람처럼 달콤하다는데 I wanna know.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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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그러면 바로 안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은 1, 2, 그쵸, 3, 4.
One.
자, 1 하고 가볼게요. 1, 2, 3, 4. 이렇게 좀 와주시면 돼요. 한 번 더 시작. 이때 골반 ON, ON으로 해주시는 거겠죠? 자, 가고, 입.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귀엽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준비를 하고 우리 그렇죠. 이렇게 귀엽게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까지 와서 한번 탁 쳐줄게요. 탁 친 상태에서 다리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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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할 때 손은 하나, 둘, 셋이에요. 자, 처음부터 시작. 손, and, 준비, 가고, 갔죠? 둘, 셋, 넷인데 여기선 전체적으로 손을 약간 이렇게 뒤로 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둘, 셋, 넷 여기 앞까지 왔죠? 그 다음에 우리가 오른손 둘, 셋, 넷 가사가 약간 하늘로 이렇게 뭐 이렇게 올라간다 뭐 이런 가사가 있는데 점점 올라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손등 이렇게 둘, 셋, 넷 하잖아요. 그 다음에 one. 그러니까 이게 가사가 What is love잖아요. 그러니까 뭘까?
뭘까?
둘, 셋, 넷입니다. 손은 왼쪽이에요.
골반이 오른쪽, 왼쪽인가요?
그래서 뭘까? 둘, 셋, 넷 하고 손을 내려주시면 돼요. 1, 2, 3, 4. 그렇죠. 다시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그렇죠. 오른손만. 둘, 둘, 셋, 넷. 가죠. 그 다음 올라갈게요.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때 약간 이렇게 뛰어야 돼요. What, 둘, 셋, 넷. 오케이. 조금만 더 speed up 해볼게요. 시작. 1, 2, 3, 4 할 때 약간 이렇게 왼손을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시작. 5, 6, 7, 8. 그 다음 가고 가고 위로 1, 2, 3, 4. 아, 너무 잘하는데요?
잘하고 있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손을 약간 이렇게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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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건데 우선은 자, 오른손으로 밀 땐 왼손 좀 닫아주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이 느낌인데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하고 밀어줄 거예요. 오른쪽 밀고 왼쪽 밀고 오른쪽 밀고 왼쪽 밀고. 그렇죠. 손 예쁘게 시작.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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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그렇죠. 이렇게 골반이랑 같이 밀어줄게요. 시작. 1, 2, 3, 4. 그렇죠. 여기까지 왔잖아요. 몸을 우리가 옆으로 이렇게 탁 틀 건데 물음표를 그려주세요. What is. 근데 조금 여기까지. What is love? 그렇죠. 시작. What is love? 할 때 그렇죠. 귀엽게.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조금 해줄 거는 비트가 빠르잖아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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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런 동작 할 때 그렇죠. 약간 좀 탁 띄워줘야 돼요. What is love? 오케이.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 다음 다리, 손. 그렇죠. 여기서 1, 2, 3, 4. 이때도 약간 좀 이렇게 띄워줘야겠죠? 1, 2, 3, 4. 오케이. 그 다음 시작. 오, 왼, 오, 왼. What is love? 하잖아요. 자, 우리가 다리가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렇죠. 왼발, 그 다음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그렇죠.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부터 시작. 1, 2, 3, 4, 5, 6, 7, 8. 그렇죠. 귀엽게 해주시면 돼요. 자, 손은 안쪽, 안쪽, 바깥쪽, 바깥쪽.
안쪽, 안쪽, 바깥쪽, 바깥쪽.
그 다음에 왼손부터 시작. 하나, 둘. 이거예요. 다리랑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그 다음 셋, 둘, 셋, 넷. 오케이. 좋습니다. What is love부터 시작. What is love? 그대로 오른발, 오른손. 1, 2, 3, 4, 5, 6, 7, 8. 와우. 너무 좋아요. 자, 우리 0.5배속으로 음악이랑 한번 맞춰볼게요. 5, 6, 7, 8. 둘, 셋, 넷. 공부 말고 셋, 셋. 옆으로. 위로. 오른쪽. 1, 2, 3, 4, 5, 6, 7, 8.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그럼 우리 바로 0.75배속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그게 언제쯤일까? 어떤 사람일까?
둘, 셋, 손. 궁금해, 궁금해. 1, 2, 3, 4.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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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좋아요. 아, 너무 잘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저는 솔직히 이 안무 좀 어렵더라고요. 빨라가지고.
은근 이게 약간 펄쩍펄쩍펄쩍펄쩍 하는 안무여서 헷갈리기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0.75배속까지는 괜찮은데 저도 이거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좀 연습을 했을 거 아니에요. 빠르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우리 약간 이거 계속 올려주셔야 돼요. 통통통통. 자, 음악 주세요. 빨라요, 빨라요. 5, 6, 7, 8. 그렇죠. 1, 2, 3, 4, 5, 6, 7, 8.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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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What is love? 오케이. 1, 2, 3, 4, 5, 6, 7, 8.
그게 언제쯤일까? 어떤 사람일까? I wanna know. 처럼 달콤하다는데 I wanna know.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I wanna know, no, no, no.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I wanna know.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 I wanna know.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 I wanna know, no, no, no. 언젠간 나에게도 사랑이 올까. 지금이란 상상만으로도.